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권성동 의원이 일일 페북에 민주당과 엠비씨가 한통속으로 자막조작 사건을 계속 호도하고 있다는 글을 올렸다. 이 둘이 결탁하여 자막조작을 통한 외교참사 미수 사건을 일으켰다고 규정했다. 엠비씨가 핫마이크 헤프닝 일을 자막조작해 가짜뉴스를 만들더니 백악관과 국무부까지 메일을 보내 결국 미수에 그친 외교갈등을 의도적으로 야기했다고 보았다. 민주당은 이런 외교참사 미수 사건을 미끼로 이용해 박진 장관 해임건의 안을 통과시키는 한편 안간힘을 써 욕설 프레임을 만들고 있다고 보았다. 권 의원은 조작선동 인센티브 또한 엠비씨와 민주당이 놀랍도록 유사하다고 지적했다. 광우병 조작 선동했던 인물들이 영전에 영전을 거듭했던 사례를 들었다. 송일준 피디 사례로는 광주 엠비씨 사장을 거쳐 지난 지방선거 때 민주당 나주시장 후보 경선에 참여했고, 최승호 피디 사례는 문재인 정부 때 엠비씨 사장을 역임했다. 조능희 피디 사례는 엠비씨 노조위원장과 기획편성본부장을 거쳐 현재 엠비씨 플러스 사장으로 재직하고 있다고 한다. 권 의원은 이런 조작선동 인센티브 경우 민주당에서 김대업 사건 사례를 들었다. 이어 생태탕 선동 사례까지 민주당 인사들이 무슨 정치적 책임을 졌느냐고 반문했다. 이와 관련해 거짓말 인센티브 케이스를 거론했다. 각종의 호기 거짓말을 반복하는 사람을 당대표로 만들어주었다는 민주당 전체가 조작선동에 매진한다고 한다. 엠비씨 사례처럼 거짓말 조작선동 인센티브 케이스로 보아 민주당은 거대한 보이스피싱 집단이라 부를 만하다며 성남시장 재직 당시 이재명 트위터 욕설을 사례로 들었다. 권 의원은 이처럼 민주당과 엠비씨가 조작선동에 매달리는 이유는 거짓말에 대한 책임을 방기해왔기 때문이라고 강조했다. 정부 여당이 정당한 문제를 제기함에도 엠비씨는 언론 탄압 억지를 쓰고 있다는 얘기다. 사실을 탄압한 언론 스스로 자격을 포기한 집단이 언론 탄압 운운 자체가 논리적 모순이라 했다. 자막 조작 사건의 외교 참사 미수 사건 사태 교훈은 조작선동에 미온적으로 대처해서는 안 된다며 엠비씨와 민주당을 향해 끝까지 대처하겠다는 단호함이다. 권성동 의원은 죄악은 외면할수록 성장하며 망각할수록 반복된다. 엄정한 대응만이 그 뿌리를 뽑을 수 있다는 교훈을 새겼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누즈바우 닷 컴.